자, 손목 관절을 테이핑할 때는 자, 이렇게 했을 때 접혀지는 부분을 서포트 해주는 게 많이 중요하겠죠. 그리고 손목이 불안정하신 분들의 특징들이 뭐냐면 이쪽에 요골두인 부분들이 자꾸 한쪽이 들리게 돼요. 저처럼 이게 평평하지 않고 이쪽이 들리게 되면 요골과 척골의 사이에 공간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잡아주는 걸 특징적으로 하셔야 됩니다. 자, 손목을 세 바퀴 정도 감을 수 있을 정도로 했으면 잘라놓고, 자, 끝부분의 뾰족한 부분들을 라운드 처리를 해서 말려서 떨어지거나 피부가 자극받는 것을 좀 피해 주시고요. 자, 손목을 할 때도 포인트 되는 부분들은 이 부분이지만, 자, 손목을 떨어뜨려 놓지 않고 중립 상태로 갖다 놓고 앵커 부분은 절대 늘리지 말고 먼저 붙여주시고요. 그리고 이때 이쪽에 만약에 띄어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이쪽을 좀 더 압박해서 붙여주시는 게 좋고요. 그렇지 않다면 중립 상태에서 관절 부위는 약간의 압박이 될 수 있게 살짝 늘리고 반대쪽은 가볍게 풀어주시고요. 다시 가볍게 늘려서 붙이고 풀고, 그리고 마지막 부분들은 절대 앵커는 늘리지 않고 붙이셔야 관절의 압박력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끝.